안녕하세요. 오늘은 언어로 그림을 그리는 시간, 시의 세계를 함께 탐험해 볼 텐데요. 주인공은 바로 한국 현대시의 거장 정지용 시인입니다. 이분이 단어만으로 어떻게 그렇게 생생한 풍경을 만들어냈는지 우리 한번 같이 들여다보시죠. 자, 이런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혹시 어떤 시 한 편이 여러분의 기억보다 더 생생하게 느껴진 적 없으세요? 내 머릿속에 있는 어떤 장소나 순간이 오히려 글자를 읽을 때 더 희미하게 느껴지는 그런 경험 말이에요.
있잖아요. 어떤 시인들은 그냥 글을 쓰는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단어로 하나의 세계를 지어 올립니다. 정지용 시인이 바로 그런 언어의 건축가 같은 분이죠. 그의 시를 읽는 순간 우리는 순식간에 그가 만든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힘이 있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그가 창조한 네 개의 풍경 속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풍경은 바로 그리움입니다. 이곳은 이제는 사라져버린 고향에 대한 아주 깊고 애틋한 마음으로 지어진 세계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바로 이 그리움이란 세계의 설계도가 시 향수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노래로도 익숙하실 텐데요. 여기 보이는 이 단어 하나하나가 그가 그리움이라는 세계를 짓기 위해 쓴 벽돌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 구절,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시 전체에서 후렴구처럼 계속 반복되죠. 이게 그냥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요. 절대 못 잊어 하는 강한 다짐이자 정말 절절한 외침인 거죠. 이 한 문장이 그리움이라는 감정의 아주 단단한 기둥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정지용 시인이 이 그리움의 세계를 어떻게 이렇게까지 실감나게 지었을까요? 진짜 재밌는 건 그가 감각을 거의 총동원한다는 점이에요. 귀로는 실개천 소리가 들리고 코로는 흙냄새가 나고 눈앞에는 늙은 아버지의 모습이 어른거리고 이런 구체적인 감각들이 모여서 그리움이라는 추상적인 감정을 손에 잡힐 것처럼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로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온몸으로 그의 고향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특히 계속 반복되는 꿈엔들 잊힐리야 이 구절은 지금 너무 외로운 화자가 그 따뜻했던 과거를 얼마나 필사적으로 붙잡고 싶어 하는지 보여주는 그런 감정의 닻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분위기를 확 바꿔서 두 번째 풍경으로 가볼게요. 여긴 훨씬 차갑고 슬픈 상실의 세계입니다. 시 유리창을 통해서 슬픔이 어떻게 하나의 풍경이 되는지 한번 보시죠.
이 시는 자식을 먼저 떠나보낸 아주 고통스러운 경험을 담고 있어요. 그런데 그 슬픔을 표현하는 방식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릅니다.
아, 정말 가슴 아프면서도 너무나 아름다운 구절이죠. 차가운 유리창에 잠시 맺혔다가 사라지는 아이의 모습을 마치 젖은 날갯짓을 하면서 날아가 버리는 작은 새에 비유한 거예요. 그 찰나의 순간, 그리고 그게 영원한 이별이라는 걸 이보다 더 잘 표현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이 핵심이에요. 이 시가 가진 진짜 힘은요, 감정을 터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극한까지 꾹꾹 눌러 담는 데서 나와요. 시인은 슬프다, 괴롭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대신에 그냥 입김을 불고 창을 닦고 저 멀리 별을 보는 그런 행동을 통해서 그 감정을 고스란히 우리에게 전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에서 유리창은 그냥 창문이 아닌 거예요. 이건 삶과 죽음을 나누는 아주 얇고 투명한 막 같은 거죠. 화자의 뜨거운 입김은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고, 저 창밖의 차가운 어둠과 별은 아이가 떠나간 죽음의 세계를 상징하는 거고요. 만질 수는 없지만 볼 수는 있는 이 얼마나 잔인한 경계선입니까? 그게 바로 이 유리창인 거죠.
세 번째 풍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긴 깊은 침묵과 명상의 공간, 바로 정적의 세계입니다. 장수산이라는 시를 통해서 절대적인 고요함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이 시는 우리를 아주 깊은 산속으로 데려갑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곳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시끌벅적한 자연의 산이 아니에요.
굉장히 역설적이죠. 보통 소리는 침묵을 깨잖아요. 그런데 이 시에서는 딱 한 번 들리는 저 새소리가 주변의 그 어마어마한 침묵을 오히려 더 도드라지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마치 텅 빈 방에서 시계 초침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리는 것처럼요.
이걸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우리가 보통 산 하면 떠올리는 뭐 바람소리, 물소리, 온갖 동물 소리들, 이 시에는 그런 게 거의 없어요. 오직 그냥 절대적인 고요함만이 이 공간을 꽉 채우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시인이 일부러 만들어낸 정적의 풍경입니다.
맞아요. 이 시에서 침묵은 그냥 텅 비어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시끄러운 속세를 벗어나서 더 높은 정신세계로 나아가기 위한 일종의 명상의 공간인 거죠. 시인은 이 깊은 정적 속에서 세속적인 것들을 다 내려놓고 어떤 초월적인 세계와 마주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자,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 풍경입니다. 아주 역동적이고 온몸으로 느껴지는 감각의 세계예요. 독자가 그냥 비에 대한 글을 읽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비를 맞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공간이죠.
시 비는요, 진짜 감각적 묘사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어요. 정지용 시인이 언어만으로 어떻게 거대한 폭풍우를 만들어내는지 우리 같이 한번 경험해 보시죠.
이 표현을 보면 비가 그냥 하늘에서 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죠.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우리를 쫓아오는 아주 능동적인 존재로 그려져요. 바로 여기서부터 독자는 비를 머리가 아니라 온 몸으로 느끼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정지용 시인은 정말이지 치밀하게 이 폭풍우를 설계했어요. 처음엔 멀리서 들려오는 소리로 긴장감을 쫙 끌어올리고, 그 다음엔 빗방울이 점점 가까워지는 소리를 들려주다가 마지막엔 눈앞에 펼쳐지는 격렬한 폭우의 이미지로 절정을 찍습니다. 그리고 폭풍이 지나간 후에 고요하고 반짝이는 풍경으로 마무리하죠. 이건 그냥 비가 온다는 걸 설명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완결된 감각적 경험을 우리에게 선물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네 개의 풍경을 여행하면서 내릴 수 있는 결론이 바로 이것입니다. 정지용 시인에게 언어는 그냥 사물에 이름표를 붙이는 도구가 아니었어요. 그 자체로 세상을 느끼고 만지고 온몸으로 경험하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매체였던 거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쓰는 이 단어들 속에는 또 어떤 새로운 세계가 숨어 있을까요? 정지용 시인처럼 우리도 우리만의 세계를 단어로 지어볼 수는 없을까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언어를 조금은 다르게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